뜻밖의 보게 되어서 생각이 난 김에 제가 전남편과 이혼한 스토리를 얘기해볼까 합니다. 저는 전남편과 저희 부모님이 아시는 분 소개로 맞선 비슷하게 해서 만나 이 년 가까이 연애를 하다가 결혼했어요. 전남편이 저를 처음 보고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참 착해 보여서 결혼하게 되면 자기 가족들과도 잘 어울리고 부모님께도 잘하는 며느리가 될 것 같았다는 이유 때문이었대요. 전남편은 그동안 사귄 여자가 여럿 있었는데 모두 결혼을 포기했었다고 합니다. 이유는 전남편이 효자라는 것이었대요. 전남편에게는 여동생 한 명과 남동생 두 명이 있었죠. 당시 시부모님은 경제력이 없으셔서 전남편이 가장 노릇을 하면서도 시동생들과 부모님을 각별히 챙기고 있었습니다. 저와의 첫 만남에서도 전남편은 장남이면서 부모님 밑에서 자란 남편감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대뜸 물었어요. 요새 사람 같지 않게 책임감이 강한 장남이었습니다. 저도 저희 친정집에선 장녀였던 터라 전남편을 이해했어요. 전남편과 결혼하게 되면 저희 친정집에도 맏사위로서 역할을 잘하겠다 싶은 생각이 들면서 참 듬직하니 마음에 들었어요. 요새 사람처럼 약지도 않고 계산적이지도 않고 순수한 점이 좋았어요. 시댁 쪽에서는 제가 직장도 좋고 전남편이 절 마음에 들어 하니까 무척 좋아했습니다. 마침 시동생이 오랫동안 사귄 아가씨가 있어서 결혼을 서두르고 싶어 했는데 장남 먼저 결혼해야 한다는 시부모님 말씀 따라서 생각보다 일찍 결혼을 했어요. 신혼 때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전 남편은 결혼 전보다 결혼 후가 더 좋았어요. 전 남편은 전문직 정사원이어서 수입도 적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친정 부모님 용돈부터 아직 대학생인 남동생 용돈까지 잘 챙겨주고 있었죠. 저도 물론 시댁 식구들한테도 아주 잘했습니다. 그리고 결혼 후 한 달이 지난 무렵 도련님이 속도 위반으로 결혼할 아가씨가 임신하게 되자 급히 서둘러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문제가 시작되었어요. 이상하게도 시부모님은 순서를 중시하셨어요. 무엇이든지 장남이 우선이었죠. 당연히 장남인 전남편이 아기를 먼저 낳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도련님이 속도 위반해서 아이를 먼저 낳으신 걸 뭐라 하진 않으셨지만 대신에 저의 임신 소식을 기다리셨습니다. 그때부터 뵐 때마다 아기 소식을 물으셨어요. 아이는 빨리 낳아서 키우는 것이 좋다고 하시며 한약도 지어주시고 매일 먹었는지 체크까지 하셨습니다. 처음엔 제가 건강에 특별히 문제가 없으니 언젠가는 임신하겠거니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시어머니께서 보내주신 한약도 잘 먹고 있다고 말했지만 너무 먹기가 역겨워서 거의 먹지 않고 지낼 때가 많았어요.
그만큼 임신을 걱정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동서가 결혼 석 달이 되었을 때 출산을 했습니다. 아들이었어요. 시부모님께서는 첫 손주라서 엄청 기뻐하시더라고요. 전 남편도 동생이 아기를 낳았다면서 자기 자식인 양 아기가 보고 싶다고 동생 집에 아기용품 선물을 사들고 자주 들락거렸습니다. 그때쯤에 시어머님께서 저를 조용히 부르시더니 혹시 피임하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직장 일 때문에 아이를 일부러 늦게 갖는다고 했는데 혹시 그런 거 아니냐며 행여 그럴 생각 말라고 다그치셨습니다. 낳기만 하면 아이는 시부모님이 맡아서 키워주시겠다고 하시면서 일단 병원에 함께 가서 문제가 없는지 진단받아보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루 연차를 써서 시어머니와 함께 산부인과에 가서 임신하는데 이상이 없는지 진찰을 받았어요. 시어머님도 들으셨지만 임신하는데 저는 이상이 없고 지극히 정상이니 혹시 걱정되시면 남편분에게 이상이 없는지 확인해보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께서는 아들한테는 전혀 이상이 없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고부 사이인 줄 눈치챈 의사가 요새는 남성 불임이 많다며 며느리는 이상이 없으니 아드님이 검사를 받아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 아들은 다른 여자를 임신시킨 적이 있어요. 그러니 확실히 아니죠. 라고 했어요. 시어머니도 말을 해놓고 잠깐 제 눈치를 살피는 것도 같았지만 무슨 당당한 일인 것인 양 아무렇지도 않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전 남편이 오래전 철없던 시절에 술집 여자를 만나서 임신시켰다고 했습니다. 그 여자가 유산을 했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듣자 의사도 나도 놀랐어요. 저는 그때서야 알았습니다. 제 앞에서 저런 얘기를 거리낌 없이 말하는 걸 봐서 시어머니가 얼마나 임신을 기다리고 있는지, 그리고 임신하지 않는 저에게 얼마나 불만이 많은지 알게 되었죠. 술집에서 만나서 임신했던 그 여자에 대해서 전 남편에게 물어보니까 엄마가 그런 말까지 다 했냐며 시어머니에 대해 화를 내더군요. 그때 시어머니가 그 여자한테 몰래 강제 유산을 시켰대요. 절대 술집에서 놀던 여자는 용납할 수가 없다고 했었대요. 아무튼 이 일 이후 저는 신경이 많이 날카로워졌습니다. 이젠 점점 노골적으로 시어머니의 간섭이 시작되었고 몰랐던 전남편과의 과거까지 알아버렸으니 스트레스가 쌓였어요. 그래도 일절 시어머니에게 책 잡히기 싫어서 퇴근 후 회사 일도 많이 피곤했지만 집안 살림을 똑부러지게 잘했어요. 겨울 김장철이 다가오자 회사 직원 가족이 배추 장사를 했는데 완전 싼 가격에 배추를 판매한다고 해서 많이 사들였어요. 저는 한 번도 김장을 해보진 않았지만 한번 해보고 싶어서 꽤 많은 양을 주문했습니다. 넉넉히 해서 동선에도 주고 시어머님께 자랑삼아 한번 해드리고 싶었죠. 친정 엄마가 허리 디스크가 있으셔서 김장 못하게 하려고 김장해서 보내드릴 생각이었어요. 전 남편에게 함께 거들어달라고 하면 뭐하러 이렇게 많이 김장하냐고 한 소리 할 것 같아서 일부러 전 남편이 출장 간 날을 잡아서 김장을 했습니다.
절인 배추니까 레시피 보고 고추 양념만 잘하면 되겠거니 했었죠. 그렇게 이틀을 혼자서 거의 꼬박 날 세워가며 했습니다. 제가 워낙에 깔끔한 성격이라서 늘여놓고 잠깐 쉬고 하지를 못합니다. 처음 하는 거라서 더디 걸렸지만 겨우 다 끝내고 나니 무너지듯이 너무 피곤하고 허리가 끊어질 듯이 아파서 끙끙 앓고 누워서 미친 듯이 잤네요. 얼마나 한참을 잤을까 저도 모르게 제가 앓는 소리에 잠에서 깨어나서 보니까 하혈을 하고 있었어요. 허리도 끊어질 듯이 아팠어요. 그래서 그냥 몸이 피곤하니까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마법이 빨리 찾아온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힘든 줄 알았으면 하지 말걸 후회도 했지만 막상 김장을 담아놓은 김치통들을 보니까 흐뭇했었죠. 그리고 회사에는 하루 연차를 쓰고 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푹 쉬었더니 한결 나아졌습니다. 전 남편은 무식하게 김장을 혼자 했냐면서 속상해하며 다신 하지 말라고 다짐을 했어요. 그때 바로 병원에 가지 않은 걸 후회합니다. 나중에 병원에서 불임 진단을 받았을 때 제가 유산한 적이 있다고 했는데 돌이켜 생각해보니 이때가 아니었나 싶었어요. 잘 관리했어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것이 화근이었던 것 같았어요. 동선의 애기가 돌잔치할 때도 시어머니는 저를 곱지 않은 눈빛으로 보곤 했어요. 그렇잖아도 비참한데 동서의 아기를 안고서 전 남편을 얼마나 이뻐하는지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자꾸만 작아지는 내 모습만 확인할 뿐이었습니다. 전 남편 친구들을 만나도 아기 키우는 얘기만 했는데 그럴 때마다 주눅이 들었고 전 남편이 안쓰럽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럴수록 저는 시댁에 무슨 빚을 진 듯한 모양새로 더욱더 나름 잘했습니다. 시시때때로 시부모님 용돈과 선물도 자주 해드렸고 자주 찾아뵙진 않았어도 저는 맏며느리 역할을 잘했다고 자부했습니다. 결혼 후 이 년이 되어가자 시어머니께서 참을 만큼 참으셨다는 듯이 저를 데리고 유명 불임 클리닉 센터에 갔는데 불임 진단이 내려지자마자 바로 이혼하라고 했습니다. 한 살이라도 나이가 적을 때 서로 헤어지는 게 좋지 않냐고 했어요. 그러시면서 당신 아들을 놓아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 남편에게도 그렇게 종용하셨어요. 처음엔 전 남편도 시어머니가 이혼하라고 했을 때는 화를 많이 냈어요. 하지만 시아버지까지 가세해서 전 남편을 불러다 놓고 설득을 하곤 했습니다. 더 나이가 들기 전에 이혼을 하면 서로 좋지 않겠냐고 하시면서요. 전 남편이 자식 없이 인생을 보내는 건 볼 수 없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셨다네요. 자식 못 낳는 며느리로 시댁 식구들 눈치나 보고 살면 뭐하겠냐고 서로 깨끗하게 헤어지라고 하면서 벌써 선볼 아가씨까지 물색하며 다니셨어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대놓고 시댁 출입을 금지하셨어요. 며느리로 인정하지 않으신다면서 결단을 내렸다며 이혼하라고 했습니다.
심지어 시아버지 생신에 남편이 유명한 한정식집을 예약했는데 시댁 식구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시어머니가 저를 보고서는 박차고 나가시고 시아버지도 헛기침만 하시고는 나가버리셨어요. 그 자리에 왔던 서방님 부부와 아가씨도 표정이 굳어져 버렸고요. 전 남편은 난처해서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처음에 서방님과 동서 아가씨도 저에게 위로를 많이 했었지만 어느 순간 저를 소닥 보듯이 불청객 취급했어요. 알아서 눈치껏 사라져주길 바라는 표정이었죠. 시부모님은 일부러 더욱 난감하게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았어요. 저희 부부간 사이가 좋고 말고 할 거 없이 본인이 이판사판 해보자는 심산이셨던 것 같았어요. 어떻게든 이혼시키려고 작정하신 것 같았습니다. 저를 전남편을 놓아주지 않고 당신 아들 인생 망치는 여자쯤으로 여겼습니다. 그렇게 저는 시댁에서 철저하게 왕따를 당했어요. 명절 때도 문전박대를 당해서 돌아왔고요. 전남편이 방패막이 되어주긴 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계속 저를 감싸고 돌면 부모 자식 간의 인연을 끊는 것도 불사하겠다고 선언하셨어요. 전남편은 절대로 자기 부모님과 연 끊고는 못 사는 사람이에요. 천성이 그렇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시댁 출입을 하지는 못하고 몇 년 동안 전남편 혼자 시댁 출입을 했습니다. 전남편 시부모님께 불임 클리닉 센터에 열심히 다니고 있으니 시험관 아기로 낳게 되면 쌍둥이 낳을 거라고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말라고 큰소리 쳤어요. 그렇지만 시험관 아기는 잘 안 되었어요. 저는 스트레스를 더 크게 받았습니다. 그러자 전남편은 버려진 아기를 입양해서 키워보자고 했어요. 저는 그것도 싫었어요. 자기네 핏줄 아니라고 얼마나 저한테나 그 아이한테 못되게 굴지 뻔하다고 했어요. 그러던 중 두 번째 남동생도 결혼했는데 아니 글쎄 결혼한 지 한 달 만에 동서가 임신을 했더라고요. 너무 부러웠습니다. 이런 일이 남들에겐 평범한 일상이지만 저에겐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불행했고 힘들었습니다. 남들처럼 임신만 하면 내 인생은 완벽한데 그것 하나 때문에 내 모든 것이 와르르 무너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헛구역질을 하고 속이 메스꺼움이 심해 기다리고 기다리던 임신이 아닌가 했어요. 병원에 달려가 봤더니 상상 임신이라네요. 그렇게 결혼 오 년이 넘어가도 전 남편과 제가 이혼을 할 생각을 하지 않자 열이 받으셨는지 저희 친정 어머니를 불러서 이혼을 시키라고 강요했습니다. 아들 인생 돌려주라고 했다네요. 그동안 속상할 것 같아서 말씀 못 드렸나 보네요. 시댁 출입도 금지당하고 왕따당한 사실을 모르셨나요? 시어머니 말을 듣고서 친정 부모님께서 엄청 우셨습니다. 그쯤 되자 전 남편이 바람을 피우는 것 같았습니다. 나를 두고 시어머니가 소개해준 여자를 만나고 있지 않나 의심도 갔어요. 그래서 전 남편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했습니다. 당시 우울증도 심하게 와서 성질도 괴팍하게 많이 변해가더군요. 전 남편과 매일 다투고 싸우고 울고 불고 하는 날이 많아졌어요. 그러자 전 남편은 시댁에 들어가서 며칠째 집에 안 들어오는 날도 있었는데 그럴 때면 정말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 전 남편을 보신 시부모님은 잘 됐다고 얼마나 손뼉을 치셨을까 싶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친정어 여동생에게 울며 불며 하소연했어요. 그렇게 철석같이 내 옆을 지켜주겠다던 남편이 시댁집으로 들어가서 며칠씩 오지 않아서 엄청 배신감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때 시어머니가 찾아오셔서 당장 이혼하라고 했는데 절대로 이혼 못 해주겠다고 했더니 집에 여자 하나 잘못 들어와서 집안 망하게 된다면서 제 뺨을 때렸습니다. 그리고 친정 어머니한테 전화 걸더니 딸 좀 제발 데려가라고 부탁한다고 사정하듯이 말했습니다. 그때 그렇지 않아도 시어머니 처사에 화가 나 있었던 친정 어머니가 시어머니에게 지금이 어떤 세상인데 아직까지도 아들 가진 갑질 행세를 하느냐고 하면서 대판 싸웠어요. 제 전남편 와이프 자리 비켜주면 시집 오겠다는 색시들이 줄 섰다면서요. 저를 남편한테 빈대처럼 붙어있는 벌레처럼 봤습니다. 그리고 시댁에서 남편이 들어와서 하는 말이 이제 지긋지긋해서 함께 못 살겠다고 했어요. 매일매일 우는 소리, 칭얼대는 소리도 지겹고 자기 엄마 아빠가 이혼하라는 소리도 지겹고 동생들까지도 저를 미친년 취급한다면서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직 이혼도 하지 않았는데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제 귀를 의심했었네요. 결혼 한 번도 안 한 노처녀인데 이혼도 하지 않은 상태이고 별거 중이라고 말했는데도 괜찮다며 전 남편과 사귀고 싶어 한답니다. 그러면서 그 여자가 참 마음에 든다고 했어요. 무엇보다도 그 여자랑 함께 있으면 마음이 평안하잖아요. 그렇지만 저랑 함께 있으면 불임이건 아니건 간에 너무 힘들다면서 이혼하자고 했어요. 이젠 저랑 함께 살고 싶지 않다고 분명히 말하더군요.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한 대 얻어맞아서 정신을 잃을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남편이 이렇게까지 나올 줄도 몰랐으며 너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합의 이혼만 해주면 최대한 빨리 그 여자랑 재혼하고 싶단 말까지 했습니다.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다더니 기가 막히더군요. 그리고 재산을 분할하지도 않고 모두 주고 떠나겠다고 했습니다. 위자료도 충분할 테니 당장 이혼하자고 했어요. 그러고는 짐을 싸기 시작하는데 저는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잘못했다고 바지가랑이를 잡고 사정했다가 악을 쓰고 떼를 써보기도 했지만 남편은 꿈쩍도 하지 않고 짐을 싸서 나가버렸습니다. 그리고 전 남편은 세 달이 지나도록 집에 들어오지 않았고 전화도 받지 않았어요. 이런 사정을 알게 된 남동생이 매형인 전 남편을 만났는데 이혼 결심을 굳혔더랍니다. 그리고 벌써 그 여자와 함께 살려고 집도 알아보고 있는 중이라면서 아무 거리낌도 없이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제발 누나를 설득해달라고 부탁했다네요. 빠른 시일 내에 이혼 절차 밟아요. 그러면서 남동생이 저의 손을 잡고 매형 놔주자고 했어요. 엄마도 모두들 생각도 이혼하는 게 맞다고요. 매형 놔주고 나서 누나 인생을 다시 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이 지난 지금 저는 지금의 남편을 만났어요. 현재 남편은 저보다 열 살이나 더 많아요. 전부인과 사별한 후에 재혼을 하지 않고 있다가 딸과 아들이 둘 다 유학 간 바람에 혼자 살고 있다고 했어요. 나이가 많긴 했어도 부동산 개발업을 하는 사업가였어요. 한마디로 돈 많은 남자였습니다.
회사에서 오며 가며 저를 한 번씩 봤다는데 이혼녀라는 말을 듣고 그때부터 적극적으로 대시했어요. 이혼녀라서 자존감이 한없이 낮아진 나에게 관심 가져주고 다정하게 다가오니까 바로 마음이 끌리더라고요. 전 남편이 딸 하나 아들 하나 낳고 알콩달콩 잘 살고 있다는 말에 약이 올라서 저도 재혼해서 보란듯이 잘 살고 싶었습니다. 재혼과 동시에 회사도 그만두고 멋지게 화려하게 꾸미고 살았습니다. 같은 동년배 친구들은 아이들 교육이다 뭐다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정신없이 살 때 저는 시간도 많고 돈도 많고 하니 쓰고 사는 재미도 꽤 괜찮더군요. 아이도 한 번도 안 낳아봤겠다, 속썩이는 애들도 없겠다, 스트레스 받을 일 없고 매일매일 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하고 시시때때로 전신 마사지나 받으러 다니고 얼굴에 보톡스 맞고 그리고 코 성형까지 했어요. 명품 핸드백까지 저는 오히려 시간이 거슬러 올라가는 듯 했습니다. 이쯤 되니 얼굴과 몸매가 확실히 다르더군요. 거기에다 남편이 다정다감하게 잘해주니 세상 부러울 게 없더라고요. 그래도 백화점에서나 길을 갈 때 유모차 끌고 가는 아줌마들에게 시선이 끌리는 건 어쩔 수 없었어요. 아장아장 걸어다니는 애들만 봐도 내가 낳은 아이인 것처럼 신기하고 경이롭게 쳐다보곤 했습니다. 자제해서 현재 남편이 눈치채지 못하게 하려고 노력했었죠. 그러다가 어느 날 현재 남편이 회사의 법률 상담을 받아줄 팀을 새롭게 꾸렸다고 하면서 부부 동반으로 집으로 초대한다고 했습니다. 요리사가 와서 식사 대접을 하는 거라서 저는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었죠. 새로운 법률 상담팀은 기존의 전문직 종사자들 세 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총 여섯 명이 참석한다고 했습니다. 모두 젊은 사람들로 구성을 했다는데 그 부인들이 저랑 나이대가 비슷해서 잘 어울리면 좋을 거라 했어요. 그래서 남편 내조를 위해서 참신하게 차려입고 손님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사람이 낯이 익었습니다. 전 남편인 줄 바로 알아챘어요. 못 본 지 꽤 오래되었는데 그새 많이 늙었더라고요. 전 남편이라고 생각하기도 창피할 정도로 왜소해 보이고 볼품없어 보여서 참 보기가 딱했습니다. 거기에다 따라온 그 여자, 나랑 이혼하기 전에 사귀었다는 그 여자도 왔어요. 아니 뭐야? 이렇게 못생긴 여자였다니 완전 아줌마에다 촌스럽고 겨우 저런 여자랑 재혼하려고 이혼하자고 기를 쓰고 덤빈 거였다니. 전 남편을 따라온 그 여자를 보고 저는 매우 실망했습니다. 저는 거기에다 대보니 완전 여신 같았네요. 전 남편은 저를 보고 살짝 놀라긴 했지만 닮은 사람인가 하고 긴가민가 하는 눈치였습니다. 엄청 예뻐졌고 날씬하고 화려해져서 옛날에 수더분했던 때와 비교가 안 될 만큼 많이 변했기 때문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전 남편의 이름을 부르고 먼저 악수를 청했어요. 이혼한 전 부인을 벌써 잊었냐고 했더니 둘 다 깜짝 놀라더군요. 현재 남편에게도 소개해줬어요. 어, 다른 여자랑 살고 싶다고 떠난 전 남편이에요.
세상에 여기서 만나다니. 현재 남편은 쿨하게 이 년 한 번 대단하다고 하며 놀라워했어요. 그런데 전 남편 와이프는 매우 당황했어요. 아무리 애를 두 번씩이나 낳았다고 치더라도 얼마나 관리가 안 되었던지 뱃살도 축 처지고 얼굴은 완전 후덕한 아줌마가 다 되어 있더라고요. 아무리 봐도 여자로서 매력이 전혀 없어 보이는데 저런 여자랑 애기 낳고 살고 싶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볼품 없었어요. 저는 그 여자에게도 제가 선배이니 먼저 아는 체를 했어요. 그동안 어떤 여자인지 궁금했었는데 오늘 보게 되네요. 반가워요. 저는 당신 남편의 전부인이에요. 했습니다. 아무 말도 못하고 내민 손을 가볍게 터치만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전남편과 전남편 와이프는 그 자리가 매우 불편한지 좌불안석이었습니다. 다른 두 분 부부들도 눈치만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현재 남편이 일단 어찌됐건 즐겁게 식사하자고 분위기를 띄우더군요. 전 남편과 그 여자는 식사하는 내내 굳은 표정이었지만 대화가 오갈 땐 억지 웃음을 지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았어요. 저 같으면 박차고 일어나서 가버렸을 텐데 잘 참고 자리를 지키고 있더라고요. 식사 중에 전 남편은 저를 한 번도 쳐다보지 못했어요. 그 여자만 저를 힐끔힐끔 쳐다보긴 했지만 완벽한 제 외모에 기가 많이 죽어 있었어요. 다른 부부들이 저보고 완전 미인이라며 이구동성 말했는데 듣기 참 좋았어요. 식사가 끝나고 따로 전 남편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겨우 저런 여자랑 살려고 나랑 이혼했다니 참 실망이네. 아니지, 씨바지 능력이 있었지, 씨바지. 그리고 말했어요. 씨바지는 아주 대단한 거니까 딴 데 눈 돌리지 말고 애들한테 좋은 아빠로 잘 지내길 바래. 그리고 부탁인데 이젠 제발 내 주위에서 얼쩡거리지 말아줬으면 하는데. 부탁이야. 나 새 출발하는데 잡것을 보게 되니 옛날 일이 생각나서 말이야. 라고 했어요. 웃으면서 아주 최대한 교양 있게 말했는데 너무 심했나 하고 생각될 정도로 얼굴이 하얗게 질렸더라고요. 그리고 전남편과 사는 그 여자한테도 가서 말했어요. 전남편이 당신과 살겠다고 집 나가서 이혼을 요구했었는데 여기서 만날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네요. 유부남 이혼시키고 사니까 살만하던가요? 아님 전남편이 이혼하고 올 테니까 같이 살자고 하던가요? 저한테 고마워하세요. 끝까지 제가 이혼 안 해줬으면 불륜녀로 남았을 텐데. 저도 고마워요. 당신 때문에 거지 같은 당신 남편을 떠나게 됐잖아요. 난 지금이 너무 행복하거든요. 그리고 또 말했어요. 당신이나 당신 남편 내 수준하고 너무 안 맞으니까 지금 당장 꺼져주세요. 플리즈. 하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전 남편 와이프는 놀란 토끼 눈을 뜨고 뒷걸음질 치더니 전 남편을 잡고 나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제 남편에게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바로 가버렸습니다. 이후 전 남편은 알아서 법률 상담팀에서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참 저렇게 볼 것도 아무것도 없는 인간한테 내가 왜 그렇게 매달렸는지 한심하기만 했습니다. 저런 인간과 이혼하기를 천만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지 않았으면 어떻게 세련된 현재 내 남편을 만날 수 있었을지 생각만 해도 아찔하네요. 운명의 장난이란 게 있을까요? 전 남편과 그 불륜녀를 보니 원하는 대로 끼리끼리 만나서 좋고 난 기다리던 운명의 남편을 만났으니 또 거기에다 불쌍한 전 남편을 보며 옛날의 회한을 털어버렸으니 말입니다.